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5일 화요일 제27차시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과학 2입니다. 네, 우린 지난 시간까지 힘과 에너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물질의 변화, 그 중에서 연소와 소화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자, 물질의 변화 중에서 오늘 연소와 소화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126쪽을 펴주세요. 자, 보셨나요? 네, 연소와 소화에 대해서 배우고요. 자, 첫 번째 시간 연소의 조건 있습니다. 자, 생각열기 한번 함께 살펴볼까요? 요즘에는 집에서 한약재를 달이는 경우가 많지 않다. 한의원에서 잘 달여진 한약을 비닐팩에 넣어주기 때문이다. 옛날에는 한약재를 집에서 직접 달였는데 이때 숯불에 쉬지 않고 부채질을 하며 정성을 들였다. 왜 한약을 달일 때 부채질을 했는지 알아보자 그랬습니다. 네, 이게 아마 연소와 소화, 연소, 그 연소의 조건에 대해서 이 원리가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울 건데요. 숯불에다 계속 가만히 있으면 숯불이 꺼지죠. 근데 계속 부채질을 하는 이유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자, 한약 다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학습 목표 볼게요. 학습 목표 첫 번째, 연소. 연소가 무엇인지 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물질을 잘 타게 하는 조건을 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학습 목표 가지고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가실게요. 자, 연소란 무엇일까요? 그랬습니다. 연소란 무엇일까요? 아주 옛날에 인간에게 불은 두려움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인간이 불을 사용하면서 많은 변화가 생겼다. 음식을 익혀 먹고 추위에서 벗어나 따뜻하게 지내며 뜨거운 불에 흙으로 빚은 그릇을 구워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네, 자, 인간에게 불은 정말 두려움의 대상이었죠. 지금도 두렵지만 그래도 인간이 불을 이용을 합니다. 그 불을 갖다가 우리 인간 생활을 편리하게, 그래서 음식도 익혀 먹고요. 또 추위에서 벗어나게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도 또 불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뜨거운 불에 흙으로 그릇을 빚어서 구워가지고 그릇으로 또 사용합니다. 그렇게 인간은 불을 이용한다. 네, 그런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볼까요? 지금은 요리를 하기 위해 가스레인지를 켜거나 캠핑장에서 모닥불 놀이를 할 때, 생일 케이크에 초에 불을 붙일 때 등 일상생활에서 불을 많이 이용하고 있다. 불꽃놀이나 유등, 풍등을 이용한 지역축제도 인기를 끌고 있다. 그러나 때로는 산불이 크게 나거나 높은 건물에 화재가 발생해 불이 인간에게 큰 피해를 주기도 한다. 네, 지금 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리를 할 때도 가스레인지를 켜서 요리를 하죠. 요리할 때. 그리고 캠핑장에서 모닥불 놀이할 때. 그리고 생일 케이크에 초에 불을 붙일 때. 그냥 뭐 작거나 크거나 우리가 뭐 불을 이용을 하는 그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불을 이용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네, 계속 볼까요? 그리고 불꽃놀이 할 때도요. 우리가 이제 놀이를 위해서도 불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불꽃놀이, 유등, 풍등 이런 거 바닷가에서 막 유등, 풍등 날리죠. 네, 그런 것들도 불을 이용해서. 그런데 불은 또 무섭습니다. 산불이 크게 나거나 또 높은 건물에 화재가 발생해서 인간에게 큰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불에 대해서 우리가 편리한 점도 있지만 아주 위험한 무서운 존재로 우리에게 아주 위험하고 무서운 존재이기도 하죠. 네, 계속 읽어볼까요? 네, 불은 또 밝은 빛과 뜨거운 열을 내는데, 네, 불의 특징이에요. 밝은 빛이 나죠. 빨갛게. 그리고 열을 엄청 냅니다. 뜨거워요. 열을 내는데 이는 어떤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반응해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을 연소라고 한다. 네, 여기서부터 밑줄을 쳐 놓으셔야 되겠죠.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반응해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을 연소라고 한다. 네. 연소라고 한다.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연소예요. 연소가 뭐예요? 하면은 어떤 물질이 있어요. 뭐 책이 될 수도 있고, 뭐 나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그 물질이 산소와 빠르게, 산소는 우리 공기 중에 산소가 많이 있다고 그랬죠? 섞여 있어요. 그랬을 때 그 산소가 빠르게 반응해서 빛과 열을 내는 그런 현상을 연소라고 합니다. 네, 그 밑에는 이제 불을 이용한 우리가 놀이, 주로 불꽃축제, 또 남강 유등축제, 그 다음에 대구 풍등축제, 그리고 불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관련된 사진입니다. 네, 그 다음 장 넘어가실게요. 228쪽. 네, 그렇다면 연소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연소의 조건. 자, 한번 볼게요. 물질의 연소가 일어나려면 이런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세 가지 조건. 자, 첫째 있어요. 첫째. 자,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불이 꺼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등 계속해서 장작불을 피울 때 장작을 계속해서 넣어주어야 장작불이 꺼지지 않고, 가스레인지의 밸브를 열어두고 가스를 계속 공급해야 가스레인지로 음식을 조리할 수 있다. 네, 이해되시죠? 네, 장작불 같은 경우도 그래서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연소의 조건이에요. 세 가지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 첫 번째. 네, 그래서 첫 번째 여기 밑줄 쳐 놓으시면 되겠어요. 첫째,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한다. 불이 꺼지지 않는다. 여기까지 밑줄 쳐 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 옆에 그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연소의 3요소 있습니다. 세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충족돼야 된대요. 자, 연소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연소가 되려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요. 먼저 탈물질이 있어야 돼요. 탈물질, 장작이 됐든 가스가 됐든 네, 그런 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소가 있어야 돼요. 산소, 우리 공기 중에. 그 다음에 발화점 이상의 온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발화점 이상의 온도는 어느 정도 얘가 불을 붙을 수 있는 열이 올라가야지 얘가 탑니다. 그쵸? 시원찮게 이렇게 해갖고는 불이 장작이나 이런 것들이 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연소의 세 가지 조건, 3요소에 대해서 여기 그림으로 나타냈고요. 자, 여기 이제 또 밑에 그림은 장작불, 있죠? 계속 넣어주죠? 네, 계속 넣어줘야 탈물질이 있어야 되니까 계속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밸브를 잠궈버리면 어때요? 가스가 공급이 안 되니까 탈물질이 없죠. 그래서 불이 안 붙습니다. 그 다음에 모닥불도 마찬가지죠. 모닥불도 나무를 이렇게 싸놓고 캠프파이어 하는데 이렇게 하죠. 계속 뭔가 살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연소의 세 가지 조건 충족해야 된다 그랬을 때 첫 번째는 탈물질이 있어야, 충분히 있어야 된다 그랬고요. 두 번째, 둘째, 탈물질과 함께 그 다음에는 이제 산소가 충분해야 불이 꺼지지 않는다. 여기 물질 쳐놓으시면 되겠죠. 탈물질과 함께 산소가 충분해야. 네. 자, 그 다음은 계속 여기에 대한 설명이에요. 어떤 물질이 연소하는 데는 탈물질과 산소가 모두 충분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한약을 달일 때 부채질을 계속 해주죠. 그것은 이유가 뭐예요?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기 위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네, 이해되시죠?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연소의 조건. 첫 번째, 탈물질이 충분해야 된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지금 한 것, 두 번째는 산소가 충분해야 한다. 그랬어요. 네. 자, 그래서 한약을 달일 때 부채질을 계속적으로 해주는 게 이유가 뭐예요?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기 위해서예요. 그죠? 바람을 막 일으키면 그 공기 중에 떠있는 산소가 자꾸 공급이 되죠. 네. 그 다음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셋째, 세 가지 조건 중에서 이제 셋째네요. 어떤 물질이 불이 붙으려면 그 물질의 온도가 발화점보다 높아야 한다. 여기에 줄 쳐놓으세요. 그 물질의 온도가 발화점보다 높아야 한다. 그랬어요. 발화점이란 설명이에요. 발화점이란 뭘까요? 어떤 물질이 불에 직접 닿지 않아도 타기 시작하는 온도가 발화점입니다. 어떤 물질이 이제 불이 직접 닿지 않아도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해요. 네, 그 다음에 공기 중에는 산소가 많고 우리 주위에는 나무, 책 이런 것들이 많죠. 탈물질이 많아요. 그런데도 나무나 책 등이 모두 타지 않는 것은 발화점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네, 우리 주변에 마음 놓고 이렇게 뭐 책이나 나무가 아무리 잘 타긴 하지만 무조건 타는 건 아니죠. 발화점이 어느 정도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야지 이게 탑니다. 그래서 발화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나무 종이의 발화점은 400 내지 470도씨 정도이다 그랬습니다. 400에서 470도씨. 예, 굉장히 높은 거죠. 우리가 물이 몇 도에서 끓어요? 100도에서 끓죠. 그래서 400에서 470도 정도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아야 나무나 종이가 탄다 이거죠. 그 다음 계속 옆장으로 가실게요. 그 다음에 그러나 가운데가 볼록한 렌즈인 볼록 렌즈로 햇빛을 검은 종이에 모아 비추면 검은 종이가 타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검은 종이를 볼록 렌즈로 이렇게 비춰줍니다. 그러면 사진 여기 밑에 여기 그림 보이시죠? 요거 볼록 렌즈로 물체 태우기, 요 설명하고 요 그림을 동시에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 해가 있죠? 여기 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볼록 렌즈를 검은 종이에 이렇게 빛을 모아줍니다. 그러면 이 종이가 요 부분이 탑니다. 네, 햇빛이 아주 강할 때 밖에서 실험을 해볼 수도 있을 텐데요. 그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 자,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운데가 볼록한 렌즈인 볼록 렌즈로 햇빛을 검은 종이에 모아 비추면 검은 종이가 어때요? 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는 햇빛이 모이는 부분의 온도가 종이의 발화점 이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이다. 네, 이 종이가 햇빛을 볼록 렌즈로 빛을 모아서 쏴주니까 얘가 온도가 뭐 그렇게 300도 이상 막 올라가는 거죠. 그쵸? 아니, 400도 이상. 400에서 470도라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물체를 탑니다. 네, 진짜로 탑니다. 자, 그럼 그 밑에, 그림 밑에 아래의 그림과 같이 철판 위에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을 알코올 램프 불꽃에서 비슷한 거리에 올려놓고 알코올 램프를 가열하면 성냥의 머리 부분에 불이 먼저 붙는다. 이는 성냥의 머리 부분의 발화점이 나무의 발화점보다 낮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원리로 연탄불이 꺼졌을 때 연탄보다 발화점이 낮은 착화탄을 사용하면 불을 쉽게 붙일 수 있다. 네, 이거 이해되시나요? 네, 어떤 게 이제 성냥의 요즘은 성냥이 안 나오는데요. 네, 성냥 보시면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이렇게 머리 부분 여기 있고 나무에 이렇게 요런 빨간 부분이 붙어 있어서 여기에 불이 붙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걸 따로따로 분리를 합니다. 분리를 하고 이제 거기에다가 열을 가합니다. 열을 가하면 어떤 게 먼저 붙을까요? 불이. 네, 여기 성냥, 여기 머리 부분. 성냥의 머리 부분이 먼저 붙습니다. 그런 설명이에요. 그래서 그런 원리로 발화점이 이제 성냥의 머리 부분이 조금만 열을 가해도 불이 붙으니까 발화점이 낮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높은 거는 한참 있다가 얘는 붙어 열이 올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원리로 연탄불이 꺼졌을 때 연탄보다 발화점이 낮은 착화탄은 우리 번개탄이라고 흔히 부를 거예요. 아마 착화탄을 사용하면 불을 쉽게 붙일 수 있다 그랬어요. 번개탄은 어때요? 얇죠? 예. 그래서 발화점이 아주 낮으니까 그게 더 연탄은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불이 붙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잘 안 붙어요. 그러니까 번개탄을 이용해서 불을 붙입니다. 연탄에다가. 예. 그래서 그 밑에 요거 실험을 한 거예요. 성냥개비의 그 머리 부분, 빨간 부분, 그리고 나무 부분, 이것을 가열해 봤을 때 여기 먼저 타더라. 그거는 얘가 발화점이 낮기 때문이더라. 이런 설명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번개탄이 더 잘 붙는다. 이런 이제 실험을 한 거겠죠. 네, 그렇게 실험을 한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이번 단원이, 네, 여러분들 뭐 거의 아시는 건데, 이제 연소의 3요소 이래갖고 어려운 말로 해서 했어요. 첫째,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 여기 했고요. 네, 여기 탈물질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산소가 충분히 있어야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발화점보다 높아야 된다. 그래서 발화점이, 네, 불에 직접 닿진 않지만 타기 시작하면 그런 온도를 말해요. 그래서 산소도 많고 주변에 우리가 공기 중에, 그런데 우리 주변에 책도 옆에 쌓아놓고 있죠. 나무도 많이 있죠. 그런데도 이게 다 탑니다. 불이 붙으면 타는데 안 타고 잘 있죠. 가구도 가만히 있고. 그거는 뭐예요? 발화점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불이 근처에 가도 그 발화점에 도달하지 않으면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뜨거운 게 한참 있다 보면 얘가 열을 받겠죠? 그러면은 발화점이 예, 탁 낮아져서 불이 붙게 되는 거예요. 자, 발화점에 대해서 이제 됐고요. 발화점은 종이 같은 경우는 샘플로 종이, 나무, 종이의 발화점은 400에서 470도 C 정도랍니다. 네, 그렇게 해서 네, 여기까지 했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연소, 발화점 연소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30쪽으로 넘어갈게요. 130쪽 생각 넓히기. 종이 냄비의 원리 그랬습니다. 종이 냄비? 저는 종이 냄비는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여러분들 보셨나요? 자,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종이에 불을 붙이면 종이가 매우 잘 타고 검은 재가 남는다. 그런데 물을 담은 우유갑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 그랬어요. 네, 진짜 궁금하네요. 근데 우유갑에 불을 붙이는다는 건 참 쉽지는 않은데요. 실험하기도. 자, 그 밑에 볼게요. 우유갑에 물을 담으면 불을 가까이 해도 타지 않는다. 우유갑 안에 물이 열을 흡수해 우유갑의 온도가 발화점 이상으로 높아지기 때문이다. 네, 요거는 네, 우유갑에다 물을 놓으면 우유갑이 종이잖아요. 그런데도 뭐 뜨거운 게 있어도 안 탄다는 거예요. 예, 물 때문에 물이 열을 흡수했어. 우유갑 안에 물 여기 있죠? 물이 열을 흡수해서 우유갑 온도가 발화점 이상으로 높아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따라서 우유갑은 타지 않고 우유갑 안에 물이 뜨거워진다. 그랬습니다. 물이 뜨거워진다. 자, 계속 볼까요? 고무풍선에 물을 넣고 가열해도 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물이 없는 고무풍선은 불에 닿는 즉시 터지지만 물이 담긴 고무풍선은 열이 물로 전달되어 발화점 이상으로 고무풍선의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므로 불꽃에 가까이 해도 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네. 자, 요거 왼쪽에 그림 보시면 물이 든 우유갑을 가열하는 모습. 네, 여기에는 우유갑에다가 물을 넣고 불을 가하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물이 든 고무풍선을 가열하는 모습이에요. 네, 두 개를 가열하는 모습이 사진에 나왔어요. 근데 그렇게 터지지가 않는다. 고무풍선도 가까이 해도. 예, 왜냐하면 그 온도가 올라가질 않아요. 물 때문에. 물이 다 온도를 뺏어가서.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이와 같은 원리를 이용해 캠핑하거나 등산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종이 냄비가 판매되고 있다. 종이 냄비에 물을 붓고 가열하면 공급된 열 에너지가 물로 전달되어 종이 냄비의 온도가 발화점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 그래서 따라서 종이 냄비에 물을 붓고 라면을 끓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아, 여기 사진도 있네요. 종이 냄비로 라면을 끓이는 모습.
네, 한번 종이 냄비 사다가 한번 해보고 싶었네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연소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물질의 변화, 큰 단어는 물질의 변화예요. 큰 사단원 물질의 변화라는 사단원에서 그 중에서 1, 연소와 소화. 예, 그 중에서도 작은 1번 연소의 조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에는 소화의 방법. 불이 났으면 연소는 한마디로 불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소화는 불이 끄는 거예요. 그래서 연소가 불이 났으면 꺼야죠. 그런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